천구백삼 년 관식이 할머니의 출생부터 시작합니다. 오 년 뒤 천구백팔 년 애순이 할머니 김춘옥이 태어나는데 만약 지금까지 살아계셨다면 무려 백십팔 세네요. 천구백십오 년에는 부산길 모탄생. 누구보다 며느리 속을 알고 챙겨주었던 따뜻한 인물이에요. 오빠는 풍각쟁이야 노래가 유행할 때 태어난 인물들입니다. 천구백삼십이 년 광래가 태어나고 다음 해인 삼십삼 년에는 권계옥, 지금 생각해보면 계옥이는 서른아홉 살에 할머니가 되었고 예순일곱 살에 증조할머니가 된 거네요. 천구백삼십구 년 학씨 아저씨 부산길이 태어나요. 삼십구 년생 학씨. 많긴 많네요. 무려 육이오 전쟁이 나기 이십 년도 전에 태어난 거니까요. 이 사진은 그 당시 제주도 해녀들의 모습입니다. 천구백사십구 년 학씨 부인 영란, 오십 년 양관식, 오십일 년 오애순이 순서대로 태어나요. 오십 년에는 참 아픈 역사 육이오 전쟁이 있었는데요. 관식이와 애순이는 태어나면서부터 전쟁을 겪었네요. 천구백오십팔 년에는 귀염둥이들 전니도 빼고요. 애순이의 개점복씨는 육십 년에 탄생합니다. 광래는 조구 던지고 애순이 데려오고 행복한 것도 잠시. 육십일 년에는 광래가 죽는데 스물아홉, 젊은 나이로 세상을 떠납니다. 그 당시 평균 수명 여자 오십삼 세, 남자 오십일 세에도 턱없이 모자라는 너무 아까운 죽음이죠. 육십팔 년 애순이와 관식이는 부산으로 야반도주하고 결혼도 하고 금명이 출산까지 초스피드로 끝냅니다. 육십구 년에는 제니가 태어나요. 하, 제니 엄마만 생각하면. 칠십일 년에는 애순이가 검정고시 통과하고 부산길과 영란은 결혼합니다. 육십 년대 후반 사진인데 전쟁으로 파괴된 한반도가 근대화된 도시로 변모하던 시기입니다. 이 사진들을 보니 드라마가 고증을 참 잘해주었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칠십이 년 민옥이의 도의정 장학금, 칠십삼 년 애순이 할머니 김춘옥에게 목돈을 받아 배를 사는데요. 너무 슬프고 고맙고, 그리고 이때 은명이가 태어납니다. 칠십사 년에는 광래와 살았던 집을 다시 사서 이사하게 되고 동명이까지 태어납니다. 칠십오 년 금명이 국민학교 입학하고 칠십팔 년 애순이는 부계장되고 동명이가 세상을 떠납니다. 슬픔의 세월이 멈추기라도 한 듯 훌쩍 건너뛰고 팔십육 년 금명이의 서울대 합격으로 다시 깨어나는 폭싹 속았수다. 관식이는 낚시배 탄 정미인을 구해줍니다. 이 시기에는 팔팔 올림픽을 준비하던 대한민국으로 바빴는데 대한항공 특별기가 아테네에서 성화를 싣고 제주에 안착했다. 제주도에서 해녀복장의 주자들이 성화봉송을 하고 있다.
팔십칠 년 정미인이 관식이를 찾아오고 애순이는 계장에 당선됩니다. 금명이가 제니 엄마한테 도둑 누명받은 때도 이때. 팔십팔 년 금명이는 일본 유학, 애순이 관식이는 집 팔고 작은 아파트로 이사합니다. 구십 년에는 금명이가 유학을 마치고 돌아와서 하숙 시작, 충섭이와 첫 만남이 이루어지고 금명이는 영범이랑 연애 중입니다. 낭만 터지는 구십 년대 영화관과 서울 시내 모습입니다. 구십일 년 금명이 연탄가스 사고 사건이 있었고 구십삼 년 은명이 충섭이가 입대를 합니다. 편집장 클로이 헤라니가 유채꽃밭에서 애순이가 던진 반지 발견하죠. 구십사 년 금명이와 영범이 상견례를 하지만 결국 파혼합니다. 구십오 년 김춘옥 사망. 구십육 년 은명이가 제대함과 동시에 현숙이 임신, 제일이까지 태어나는 한 해입니다. 전당포도 이때 시작해요. 구십칠 년 금명이는 아이엠에프 직격탄으로 대우에서 해고당하고 영화관에서 충섭이와 재회를 합니다. 그리고 사귀기 시작해요. 아이엠에프, 지금은 불굴의 의지로 극복해서 자랑스러워하지만 그 당시에는 정말 공포 그 자체였습니다. 구십팔 년 금명이와 충섭이가 결혼하고 은명이는 구치소, 관식이는 배 팔고 애순이는 오징어 팔다가 또 클로이 헤란을 만나요. 구십구 년에 은명이는 찹쌀떡, 메밀묵 팔다가 원양어선, 얼음공장에 취직까지. 드디어 이천 년 애순이 다시 시쓰기 시작, 금명이는 사업 시작, 관식이 양배추밭 팔고 상가계약, 금명이가 임신을 해요. 이천일 년 새봄이가 태어나고 부산길은 영란과 이혼합니다. 이천이 월드컵 특수에 대박이 나고 금명이는 에버스터디를 설립해요. 이천이 월드컵의 인기는 직접 보지 못하면 감이 잘 안 올 수도 있습니다. 온 동네가, 온 나라가 붉게 물들었고 사강 신화의 국민들은 정말 행복했습니다. 애순이네도 계속 행복만 했으면 좋겠었는데 이천사 년 철용이가 중고나라로 덜미가 잡히고 정미인은 식당에 방문해요. 부정숙이 결혼하는 것도 이때. 이천오 년에는 관식이가 다발성 골수종인 걸 알게 되고 이듬해인 이천육 년 관식이가 세상을 떠납니다. 이천이십사 애순이 시집 팔 강까지. 연도별로 훑어본 폭싹 속았수다 어떠세요? 우리가 살아온 시대도 함께 떠올리며 다시 정주행 추천드립니다. 못 봤던 게 다시 보이는 신기한 경험을 하게 될 거예요. 드라마 리뷰 뚝딱. 좋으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더 좋은 리뷰로 찾아올게요. 감사합니다.